이봐요, 학생.
네?
신문이 십 분이나 늦었잖아요. 신문으로 아침을 시작한 사람들한테 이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알아요?
죄송합니다.
신문이 안 와서 똥을 못 싸고 있다고 지금 내가.
제가 이 동네는 처음이라 한 시간 일찍 시작했는데도 좀 늦었네요. 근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.
뭐요?
아니, 저 이 동네도 처음이고 이 신문 배달도 처음이에요.
그래서요?
누구에게나 처음은 있잖아요. 그 처음이 오늘이니까 오늘까지만 서툴겠습니다. 내일부터는 늦지 않을게요. 여기요. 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
왜 웃어? 왜 웃어주는 거지?
저기요. 뭐예요? 저희 짜장면 두 그릇 시켰잖아요.
난 우리나라 사람한테만 음식 팔아요. 이 딴 나라 사람한테는 장사 안 해.
그게 무슨...
주세요, 짜장면.
못 들었어? 돈 때문에 나라 팔아먹는 매국노한테는 음식 안 판다고.
제가 나라를 팔았다고요? 그래서 팔렸나요, 우리나라가?
돈 때문에 국적 바꾸는 거랑 나라 팔아먹는 거랑 뭐가 달라?
달라요. 제가 뭘 팔았다면 전 저를 판 거예요, 돈 때문에. 전 돈 중요하거든요. 아저씨가 짜장면 팔아서 돈 버는 것처럼 저도 제 실력 팔아서 돈 버는 거예요. 돈 벌어야 먹고 사니까. 돈이 있어야 우리 가족들 불행해지지 않으니까. 저 하나 국적 바꿨다고 나라 안 팔렸고요. 아저씨 장사하신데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. 주세요, 짜장면. 전 매국노가 아니라 손님이에요.